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오프라인 샵을 찾아오게 됐는데 에버닌스테어스라고 합정동에 굉장히 위치 좋은, 주변에 힙한 카페도 굉장히 많고 옷 좋아하시는 분들 한 번씩 들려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힙하다, 괜찮다 하는 브랜드들도 다 모여있고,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애프터프레이까지 같이 입점이 돼 있으니까 한 번씩 오셔서 보시면 상당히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근데 사실 저번 주 주말이었나? 프레젠테이션 초대를 받아서 한 번씩 둘러보다가 또 옷을 구매해서 갔거든? 지금 입고 있는 거 있잖아. 좀 밝은 스웨이드 자켓? 내가 아무래도 옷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지갑을 솔직히 쉽게 열지 않는데 딱 보고서 아, 이거는 진짜 나한테 없는 옷이다 해서 지갑을 이렇게 활짝 열었던. 애프터프레이의 좀 매력이 뭐 이런 tailored 자켓들, 코트, 윈드 파카 좀 이렇게 되게 하이브리드 느낌으로 이런 아이템 저런 아이템 되게 컨셉을 섞어서 애프터프레이만의 감각으로 디자인을 하는 브랜드라고 들었거든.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솔직히 뭐냐면 옷이 예쁘게 나오는가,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. 근데 놀란 게 뭐가 있냐면 심플할 수 있는 디자인이잖아. 근데 입어봤을 때 다 진짜 예뻐요. 그래서 오늘은 전 한번 이미 와서 경험을 해봤지만 경험을 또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내가 한 번씩 입어보면서 어떤 점들이 매력 있고 구매할 만한 포인트가 되는지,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아쉬웠는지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샥, 샥, 샥. 지금 이렇게 보면은 내가 입고 있는 거랑 가죽 자켓 두 버전으로 나와 있어서 스웨이드 버전이 컬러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어서 스웨이드로 나는 구매를 했거든? 근데 또 과하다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게 블랙 컬러도 있다. 근데 내가 이거 입어보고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내가 입고 있는 옷이 좀 품이 크잖아. 슬림하게 떨어지는 옷은 아니잖아. 어깨도 그렇고 데님 자켓도 그렇고 이런 데님 셋업 같은 거 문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오버핏으로 나온 아이템일 경우에 밑단이 되게 벙벙 뜨는 느낌이 되게 많거든? 근데 그거를 시보리로 이렇게 되게 잘 잡아줬다. 그래서 품은 좀 편안하고 전체적인 느낌은 좀 오버사이즈로 나왔지만 핏은 또 잡혀있는? 그리고 요번에 컨셉이 요즘 단절돼 있는데 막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교류 그런 걸 중점으로 컨셉을 해서 보면은 이거 되게 재밌는 것 같더라고. 옷마다 다 이렇게 엽서가 달려있거든? 근데 디자인도 다 달라요. 누구한테 선물을 줄 때 같이 엽서 써서 줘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옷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. 예쁘지 않아요? 깡패인 게 진짜 핏이 예쁘다니까, 핏이. 내가 좋아하는 소매 살짝 길고 살짝 좀 뭔가 몸판 짧은 요거 같은 경우는 셋업으로 입은 것도 사람들 사진 몇 번 봤었는데 그렇게 입어도 과하긴 하지만 괜찮더라고요. 단품으로 입기도 좋고 셋업으로 입기도 좋고.
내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라이트 옐로우, 부들부들한 재질이라서 되게 착용감이 좀 편한 느낌이고, 얘는 생지라서 조금 빳빳한 스티치가 보면은 옐로우 컬러로 들어갔거든. 그래서 좀 대비되면서 이런 포인트도 있고 절개라던가 이런 것도 더 잘 보이는 매력이 있어서, 팬츠도 보면은 그냥 기본 디자인이 아니라 여기 뭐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또 달려 있어서 옷 좋아하시는 분들, 또 너입하시는 분들, 그런데 또 포인트가 많이 되지 않을까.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요 니트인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안타까운 게 요 니트 말고도 되게 매력적인 아이템들이 많거든? 오히려 나는 이런 좀 뭔가 기본 니트 느낌보다는 니트 가디건 뭐 이런 느낌이라던가 다른 아우터들이 매력적인 게 되게 많았어서 뭐 요것도 좋긴 하지만 좀 다른 아우터들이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었다. 착샷도 카페 같은 데 보면은 굉장히 많고 후기도 많아서 한 번씩 참고해보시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플랫한 컬러가 아니라 짜임이 흰색이랑 초록색 이렇게 같이 섞여 있거든? 근데 또 이것도 흰색이 아니라 그레이네. 쨍하게 좀 촌스러운 느낌이 아니라 확실히 좀 예쁘게 매치할 수 있지 않을까. 전체적으로 실짜임이 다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이런 좀 포인트 컬러를 좀 세련되게 쓰지 않았나. 단추도 근데 감성인데요? 이거 단추 뭐야 이거는? 처음 보는 단추인데? 진짜 뭔가 하이브리드 같아. 이거 보니까 더 하이브리드 같아. 근데 이것도 단추가 되게 매력적으로 들어갔는데요? 똑같은 간격으로 띡띡띡띡 들어간 게 아니라 여기서 살짝 한번 변주주기. 오, 이거 맨살에 입어도 착용감이 좋을 느낌이라서 요번에 이런 니트 형태의 가디건 되게 많이 나왔잖아. 카라로 달린 그런 느낌의 가디건 찾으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고, 니트가 그렇게 또 엄청 두껍진 않아요. 적당하게 이렇게 뭐 너입을 해서 스타일링을 해도 좋을 것 같고 아우터로도 입기 좋은 그런 니트이지 않나. 오늘 저 덩치가 깡패 같아 보이는데? <laughs> 너무 커 보여. 살을 좀 빼야 돼. 내가 봤을 때 체지방을 좀 낮춰야 하지 않나. 이건 입기에 따라서 이렇게 또 채우면은 목 폴라로도 입을 수 있습니다. 좀 마르신 분들 이렇게 입으면 이쁘지 않을까. 카라를 좀 좁게 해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, 하나 더 벌려서 이렇게 넓게 입어도 되고, 활용이 좀 여러 군데 가능한. 그리고 단품 니트는 세트로 착용하는 머플러도 같이 나와가지고 한번 둘러볼까?
아, 인트로를 적어 두라고 할걸.
아이.
내 이름은 코 아닌데.
아, 근데 이게 일단은 살에 닿는 부분 느낌이 되게 좋다. 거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런 게 아니라서 좋네요. 코트 같은데 이렇게 그냥 포인트로 걸쳐줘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다 예쁘던데. 포켓도 이렇게 딱 편하게 넣을 수 있고 윗포켓도 있거든? 퀼팅 자켓 컨텐츠 한번 했었잖아? 그때는 좀 애매하다 싶어서 안 넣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이것도 괜찮더라고요. 퀼팅이 그냥 보통 생각하면은 십자라던가 지그재그라던가 뭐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하잖아. 원형이라던가. 이거는 웨이브 형태로 이렇게 들어가서 퀼팅 자켓에 좀 그 특유의 올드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도 없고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.
이거는 한정판인가 보다. 콜라보 모델인가 보다. 이건 그건가 보다. 한정판인가 봐, 이 모델은 아예. 콜라보 모델인가 봐. 어떻게 보면 핏이 좀 A핏이긴 해서 뭔가 밑단에서 잡아줄 수 있는 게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? 뭐 요 정도? 그 정도 빼면 딱히 없습니다. 그 다음은 스탠드 카라 블루종입니다. 이것도 보면은 내가 생각하는 그 기준이 있거든? 남성복을 잘하는 기준. 블루종이나 bomber 잘 만드는지 그런 게 잘 만드는 브랜드가 멋진 남성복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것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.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two-way로 돼 있어서, 근데 이게 뭐가 있냐면 two-way로 지퍼를 연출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블루종이라던가 아우터를 채웠을 때 핏이 안 예쁜 경우가 많아서 그렇게 풀어주려고 이런 식으로 좀 two-way 연출을 하는 게 많거든. 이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two-way 안 하고 이렇게 올려도 그냥 핏이 예뻐. 이렇게 된다거나 그런 옷이 우는 게 없고 bulky하지만 크롭한 느낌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나온 스탠드 카라를 이렇게 올려놔서 이렇게 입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입어도 되고요. 아니면은 좀 내려서 젖혀서 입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해도 되고 카라 패턴도 굉장히 예쁘고 그냥 몸핏 패턴이 그냥 예쁜 것 같아. 내가 이렇게 위아래 시보리 돼 있는 거를 보통 안 좋아하는 경우가 좀 있거든? 그것도 시보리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핏 떨어지는 느낌도 딱 예쁘게 잘 떨어져서 두께감은 겨울 아우터 느낌. 근데 한겨울에는 좀 레이어드를 많이 해야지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초겨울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니트 하나 입고 입을 수 있을 것 같은? 핑크는 안 입어봐도 돼요? 핑대 되는 거 아니야, 핑대? <laughs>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아까 M 사이즈는 핏하게 맞는 느낌이 있었고 얘는 좀 더 뭔가 여유 있게 맞는 느낌인데? 포켓도 이렇게 해서 갬성지게 단추로 이렇게 됐는데요? 옷 좋아하는 사람들이 딱 좋아할 만한 디테일 포인트이지 않나. 다른 브랜드 이런 컬러감에 이런 디자인으로 잘 안 나오거든 거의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죠. 코트 볼까요? 화제의 그 코트. 작년에 사람들이 진짜 많이 입더라고. 그래서 왜 많이 입지? 똑같은 이런 발마칸 코트 아닌가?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? 근데 그때 입어보고 나니까 진짜 이쁘긴 하더라. 내 눈으로 단점 뽑아내기. 아, 여기도 이렇게 돼 있네, 포켓. 갬성. 아니 이것도 그냥 입으니까 핏 떨어지는 게 그냥 다르더만. 소매 떨어지는 느낌도 벙벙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서 그것도 좋고, 카라가 안 예쁜데 옷들은 이렇게 사는 경우가 있거든? 근데 이렇게 꺾이는 느낌이 슈악 착 떨어진다. 그래서 보면은 여기 아래는 다 히든으로 되어 있고 위에만 이렇게 버튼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렇게 딱 잠그면은 살짝 이렇게 포인트. 묵직하긴 하다. 기장도 길고 품도 크다 보니까 가벼운 코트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애초에 그냥 안 맞는 거겠지? 이거는 좀 더 가볍다. 얘는 캐시미어구나. 얘는 캐시미어고 텍스처 터치감이 그냥 완전 다르. 가벼워. 그리고 좀. 근데 난 개인적으로 울 버전. 이 디자인은 이렇게 캐시미어 되니까 살짝 좀 너무 연령대가 올라가는 느낌이고 울 버전이 오히려 캐주얼해서 좋은 것 같아. 캐시미어 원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친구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캐주얼한 스타일, 좀 뭔가 데일리한 스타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저 울 버전이 훨씬 좋을 것 같아.
그리고 제가 이런 후드 코트는 선호하지는 않아서 뭐 이런 것도 있다 한 번씩 <laughs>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쇼피 코트 이런 디자인의 아우터도 있고요. 마지막에 쿠키로다가 한 번씩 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저번에 왔을 때 라지를 입었었거든? 좀 뭔가 애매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M을 입으니까 딱 이렇게 깔끔하게 맞네요. 근데 이게 보면 좀 살짝 A핏? 일자로 똑 떨어지는 느낌은 아니라서 미드 기장감의 피코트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옆으로 찔러넣는 이런 포켓 디자인이랑 그리고 이런 뚜껑 포켓? 근데 이것도 보면은 라펠이나 여기 떨어지는 이 밸런스가 너무 예뻐서 피코트가 미 해군들이 입던 걸로 알고 있거든? 밀리터리 느낌이 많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개인적인 취향은 딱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좀 잡혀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? 다 좋거든? 이거는 살짝 아쉬운 게 뭔가 여기가 이렇게 딱 좀 잡혀 있었으면은 내 취향에는 더 잘 맞았을 것 같아. 그거 제외하면은 굉장히 헤비한 원단으로 나오지 않은 그런 울 코트니까 이런 것도 같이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 입어봤는데 코트 중에서 마음에 들었던 게 요거랑 요거 두 개? 숄카라로 된 디자인이랑 살짝 보풀 있는 좀 심플한 디자인인데 원단에서 확 포인트를 주는 느낌이라서 얘는 좀 비교적 가벼워서 너무 무겁지 않은 헤비하지 않은 코트 찾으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도 보면은 포켓이 보통은 일직선으로 무난하게 달리잖아. 근데 이것도 이렇게 달리고 이것도 이렇게 뾰족하게 달려있는데 그게 어색하게 달려있는 느낌이 아니라서 그것도 좋은 것 같더라고. 이런 느낌으로 되게 유명한 게 까센티노 원단 그런 거 있거든? 그런 맛을 낸 원단이지 않나. 일부러 보풀감이 있는 그런 원단으로 나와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서 심플한 디자인을 찾는데 원단이라던가 이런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쓴 싱글 코트 찾고 있던 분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살짝 좀 뭔가 A 느낌 많이고 중후한 맛의 이런 반더블 안쪽에 이거 고정할 수 있는 이런 여밈 단추도 있고 딱 체결하고서 입으면은 이런 느낌. 이것도 핏이 예뻐. 이렇게 입으면 좀 살짝 클래식한 코트 느낌이 나거든? 근데 이거를 여기다 하면 또 느낌이 달라져서 난 이게 더 근데 좋아요. 이런 숄카라 느낌은 다른 데도 좀 많이 있는 느낌이거든? 위에 채웠을 때 느낌이 또 완전 달라져가지고 감성적인 스타일링을 할 때는 위에까지 채우는 게 더 좋지 않을까. 개인적으로는 뭔가 코트가 원단이 톡톡하잖아, 두껍잖아. 얇은 울 원단으로 나왔어도 되게 예뻤을 것 같아. 여기 있는 디자인에서 말고 그냥 하나 <laughs> 그렇게 또 따로 하셔서도 중간 두께 울로 뭔가 블루종이나 이런 게 나왔어도 느낌이 확 좋지 않았을까? 헤비울 느낌이라서 그게 조금 그냥 뭐 바람? 아쉽다기보다는.
이건 너도 샀잖아.
저 샀어요.
밀리터리 느낌이랑 이런 techwear? Gorpcore 요즘에 그런 거 많이 입잖아? 딱 거기에 믹스돼 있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거든? 얘는 후드 집업인데 후드는 이렇게 그냥 일반 면줄이가 아니라 나일론 후드로 되어 있고 어깨 패널이라던가 소매 부분 나일론으로 같이 들어가 있어서 좀 하이브리드 느낌이 나는, 이게 two-way가 있긴 한데 two-way를 안 해도 그냥 핏이 예쁘네. 바지도 그리고 셋업으로 나왔는데 보면은 디자인 통일성이 딱 있거든? 이 옆에 패널, 여기 사이드 부분이 이런 식으로 나일론 소재로 됐거든? 이 후드 집업 같은 경우는 셋업으로 사도 좋고 단품으로 이렇게 매칭을 해도 되게 매력 있는 친구 같거든? 바지도 따로 입어도 되고 이렇게 위아래 같이 셋업으로 입어도 되고 활용도가 좀 높을 것 같은 느낌이 나긴 합니다. 어? 갬성 자수. 갬성 자수. 몰랐었어? 너 샀잖아.
샀는데 몰랐어요.
일단 내가 또 이런 맨투맨, 오! 지리는데요? 내가 이런 맨투맨이나 이런 거 후드티 리뷰를 많이 해봤었잖아? 굉장히 좋은 원단을 쓴 것 같습니다. 이게 막 다 엄청 가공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. 뒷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려면. 그냥 후드 집업보다는 아우터 느낌이야. 자, 오늘 이렇게 애프터프레이 데일리 룩에서도 그렇고 뭐 아이템 추천에서도 그렇고 자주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렇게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매장에 와서 실물 보여드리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. 한 번씩 옷들 입어보면서 어떤 점이 좀 매력이 있었는지, 솔직히 아쉬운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관심을 가지고 국내 브랜드도 굉장히 요즘 짱짱하게 잘 나온다는 거, 여기 매장도 같이 방문하셔서 실물을 보시면 제가 했던 말들이 딱 이해가 갈 겁니다. 단일화된 미니멀 스타일, streetwear, casual wear 이런 느낌이 아니라 다양한 복합 문화가 하이브리드된 재밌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되니까 한 번씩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좀 더 좋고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<clears throat> 아이고 아이고. 뭐야? 죽어.